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팔백십오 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차원이 다르신 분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연구하고 발견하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철학에서도 신존재 증명을 연구했습니다. 그러나 이론적, 논리적 신의 존재만을 증명하려고 노력할 뿐이었습니다. 아래 차원에 있는 존재가 위 차원에 있는 존재를 바르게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마치 개가 주인을 바르게 온전히 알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하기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실 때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행위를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것, 그것을 계시라 그럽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시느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소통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드러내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 시편 십구 편은 하나님의 계시에 관한 내용입니다. 십구 편은 다윗의 시인데 다윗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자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의 특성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율법에 기초한 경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자연 계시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연 계시란 하나님께서 자연과 세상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것, 자신을 드러내시고 알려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 계시라고도 말합니다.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다윗은 심오한 상상력에서 솟아난 감동적인 언어로 자연을 노래하면서 자연, 자연 전체를 통해서 초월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연의 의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수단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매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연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계시를 믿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중요한 계시는 성경 말씀을 통한 계시입니다. 이걸 특별 계시라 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확실하고 특별한 계시는 성육신 계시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친히 보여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마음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계시죠. 성육신 하신 말씀과 기록된 말씀, 이게 바로 특별 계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특별 계시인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우리에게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칠 절에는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라고 했고, 팔 절에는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계명, 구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 여호와의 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왜 하나님의 말씀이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라고 말씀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기 때문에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해야 합니다. 본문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한 사랑, 완전한 생명과 구원, 완전한 생명의 생의 그 영의 양식, 완전한 회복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필요를 완전하게 채워줍니다. 세상의 어떤 책도 성경책처럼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인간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지, 인간이 어떻게 세상을 돌보며 살아야 하는지를 계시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는 사람은 생기를 얻습니다. 영혼이 소성되는 거죠. 교도소에 있는 재소자들이 성경을 읽다가 마비된 양심이 깨어나고 죄를 깨닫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달아 새로운 삶을 다짐합니다. 성경 말씀이 그 영혼을 소성시켜 주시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리석음이 깨우쳐집니다. 지혜를 얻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많이 했다고 어리석음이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 안다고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참 진리로 공부해서 얻은 것, 아는 것을 바르게 정돈해야 하는 것이죠. 진주 구슬을 실로 꿰어야 진주 목걸이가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줄이 되어서 아는 것, 배운 것 모든 것이 바르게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인간의 어리석음은 참 진리를 통해서 해결되는 거예요. 그렇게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것과 불변의 원리를 알고 지키는 능력이 곧 지혜인 것입니다. 옛날 우리 할머니들은 문맹인, 즉 글을 읽지 못하는 할머니들이 제법 많았습니다. 여자가 무슨 학교를 가냐, 뭐 글을 배워서 뭐 할 거냐, 집에서 그 어머니 일을 잘 돕다가 커서 좋은 신랑 만나서 결혼 시집 가면 되지. 그래서 가정에서 학교를 안 보내는 그런 가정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자란 할머니들이 한글을 읽고 쓸 줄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성경을 읽을 줄은 몰랐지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설교를 들으면서 지혜가 자라고 통찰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학교 다닌 사람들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인격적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성경 말씀이 가르치는 도덕적 기준과 가치를 배우게 되었고, 그리고 사고방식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리고 인격적으로도 성숙해졌습니다. 마치 햇빛과 비와 공기가 식물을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듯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되고 온, 온기가 되고 생명과 성장에 필요한 그런 영양분을 공급해 주어서 삶이 변화되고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그래야 영혼이 살아나고 지혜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기 때문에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해야 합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눈을 밝게 해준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마음이 순결해지고 편견 없는 순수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현실을 바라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리 판단에 지혜가 생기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완전한지, 얼마나 확실한지, 정직하며 순결한 말씀인지를 깨닫게 됐죠. 그래서 눈이 더 밝아진 것입니다. 마음의 눈, 영혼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곧 하나님 말씀을 통해 보이지 않던 세계가 보이는 것입니다. 전에는 땅의 것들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전에는 육체적인 것만 눈에 들어왔는데, 이제는 하늘의 것, 위의 것, 신령한 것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와 반대로 세상에 찌들고 세상 욕심에 더럽혀지고 세상 원리에 따라만 살아가는 사람들은 점점 더 눈이 어두워지는 거죠. 마음의 눈이 오염이 되어서 밝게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욕심이나 부정적인 감정에 색안경을 끼워보는 거죠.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눈을, 즉 우리의 마음의 눈, 영혼의 눈을 밝혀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그동안 보이지 않던 것이 새롭게 보이게 되고, 그동안 흐릿하던 것이 더 분명하게 보이고, 그동안 못 보던 것을 바르게 볼 수 있게 되는 것, 그걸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눈을 뜨게 되고 은혜로 치유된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땅만, 현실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십구 편 본문의 그 다윗의 고백은 그냥 다윗의 머릿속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경험된 고백입니다. 경험을 통해서 깨달아진 것이고 깨달음을 통해서 다시 또 경험한 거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깨달음입니다. 신앙생활에는 과정과 단계가 있는데 깨달음의 과정, 깨달음의 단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깨달음을 통해 신앙이 자라게 되고 온전해지게 되고 그리고 지혜를 얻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데 우리는 왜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기는 듣는데 왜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요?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이 시간 여러분들이 이 예배 자리에서 설교를 듣고 있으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왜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성환 목사의 저서 나는 왜 아무 생각이 없을까? 라는 저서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듣는 것의 열쇠는 백 퍼센트 마음에 있습니다. 듣지 않으려면 귀를 닫아야 할까요? 하지만 사람의 귀는 닫을 수 없습니다. 믿을 수 없다면 지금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인가를 듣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을 닫으면 됩니다. 닫힌 마음은 듣고 싶지 않은 모든 소리를 완벽하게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학창시절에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전달하는 그 많은 내용이 귀만 거쳐갈 뿐 머릿속에는 하나도 안 남고 사라지는 일 말입니다. 분명히 수업 시간 내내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도 전혀 배운 것이 없는 것 같은 경험 말입니다. 그것, 그것은 지금도 교실에서 수없이 일어나고 있는 기적입니다. 그 유체 이탈 능력은 잔소리를 듣거나 꾸중을 들을 때 가장 빛을 발휘합니다. 설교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들리지만 안 듣는 것이고 들어도 못 듣는 것이지요. 이렇게 특정 대상에 대해 아무 생각이 없는 이유는 마음속으로 저 말씀은 나랑 상관없어 라고 결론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저 소리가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 저 설교자의 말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 저 성경 말씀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 이것이 우리가 설교 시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대상은 점점 늘어나고 그렇게 하는 영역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아무 생각 없이 들으니 깨달음이 없는 거죠. 신앙생활에서 깨달음은 매우 중요합니다. 깨달음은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깨달을 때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생각들이 깨어지면서 새로운 것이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깨달음은 신나는 것이고 풍요로워지는 것이고 한 걸음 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전에는 알지 못한 세계인데 깨달음을 통해 드러나게 되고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거죠. 문이 열리면서 다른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듯이 깨달음을 통해 다음 단계로, 다른 세계로, 다른 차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깨달음을 일컬어 눈을 뜨는 것으로, 그리고 하늘이 열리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영적인 깨달음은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고 영적인 문을 열고 영적인 세계로, 신령한 세계로 들어가게 합니다. 그렇게 영적인 깨달음이 하나씩 하나씩 계속 쌓이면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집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며 더욱 성숙한 신앙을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에게 깨달음이 점점 줄어들고 마침내 깨달음이 없으면 우리 마음과 영혼은 메말라 가고 영혼의 문이 닫히며, 그래서 공급되는 영혼의 양식이 끊어지니 완약해지고 강팍해져서 급기야 영혼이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깨달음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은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달콤한 맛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쓴맛, 씁쓸하고 괴로운 맛을 주는 말씀도 있어요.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이리요? 나를 숨은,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험을 경고받거나 자신의 어리석음을 지적받거나 죄와 허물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기분이 결코 즐겁지 않죠. 씁쓸하죠. 괴롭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몹시 실망스럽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꿀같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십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고 바르게 고쳐서 말씀을 지키면 받을 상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쓴맛에서 달콤한 맛으로, 괴로운 맛에서 즐거운 맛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마치 커피의 쓴맛이 입안에서 단맛으로 바뀌듯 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세 가지를 간구했습니다. 하나는 십이 절에 자신이 미처 깨닫지 못한 죄를 용서해 달라는 간구이고, 두 번째 십삼 절에 자신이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막아달라는 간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의 생각과 묵상을 받아달라는 간구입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귀에 들려지는 말씀과 그리고 눈으로 읽는 말씀에 반응을 했습니다. 말씀으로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만난 다윗은 말씀의 가치를 깨닫는 것이 그치지를 않았어요. 말씀의 묵상으로 반응하고 말씀의 기도로 반응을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묵상하며 더 깊이 깨닫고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다양한 맛을 느끼고 다양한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전하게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과 행위에 있어 정확 무오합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합니다. 우리를 갓난아이와 같은 존재에서 점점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를 자라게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의지를 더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죠. 그러기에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상태에 있을지라도 거기에 머물지 않도록 갓난아이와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는 겁니다. 곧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는 뜻이죠. 명령이죠. 권면이죠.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 그것을 사모하는 것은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먹을 때까지, 하나님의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 말, 말씀을 구할 때까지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것이죠. 얻을 때까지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황형택 목사의 저서 자리매김에는 이런 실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의 천연가스전 개발에 주역했던 대우인터내셔널 양수영 상무에 관한 내용입니다. 대우인터내셔널이 천구백구십팔 년 미얀마 정부와 광구 개발을 시작했는데 일 년, 이 년이 지나도 전혀 천연가스층이 발견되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시간을 흘러보내고 보내 육 년여 세월이 지난 이천사 년 일월에 미얀마의 에이 일 광구에서 천연가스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양상무는 그 당시 일이 너무 생생해서 아직까지도 그 일을 이야기하려고 하면 긴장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동안 지층을 삼 킬로미터나 땅 아래를 파 들어갔지만 소득이 전혀 없었던 거죠. 가스가 매장됐을 것으로 추정한 지층을 세 군데나 삼 킬로미터씩 다 파들어갔는데 가스가 전혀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공동 투자자인 인도 회사들도 어렵다며 이제 발을 쑥 뺐습니다. 그러나 대우인터내셔널에서는 포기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모든 투자 손실을 대우인터내셔널이 떠안기로 하고 발굴을 감행했습니다. 결국 그곳에 삼백 미터를 더 파내려가자 네 번째 지층에서 천연가스가 발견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삼 킬로미터를 파들어갔는데도 나오지 않았던 가스가 삼백 미터를 더 파들어가자 쏟아져 나온 거예요. 물론 모든 땅을 삼백 미터 더 파들어간다고 해서 석유가 나오고 가스가 나오고 금이 나오는 건 아니죠. 그러나 가능성이 있는 곳을 파 들어가다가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이에요. 가능성이 있는 것에 조금 더 노력하면, 조금 더 노력하면 얻을 수 있고 발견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가르쳐주는 사례죠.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면 결코 허탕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헛수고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순금보다 더 귀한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순금보다 더 귀한 말씀을 얻을 수 있는데도 멈추고 맙니다. 좀 더 깊이 파들어가면 꿀 같은 말씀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데도 대충 말씀을 읽다가 그냥 그 자리에 멈추고 맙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셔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알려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깨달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귀를 기울여 들으십시오. 아무 생각 없이 듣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모해야 합니다. 금보다 귀한 보배처럼 여겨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읽지만 말고 묵상해야 합니다. 큐티 생활, 즉 말씀 묵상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릇에 보배를 담듯 여러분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야 합니다. 마른 땅같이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에는 하나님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을 담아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랑이 담긴 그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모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달아 지혜로워지고 영의, 영혼의 눈이 더 밝아지고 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하여 계시하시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고 깨닫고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음의 은혜를 통하여 믿음이 더욱 자라고 지혜로워지고 눈이 밝아지고 그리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립니다. 지혜롭게 합니다. 영혼의 눈을 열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모하십시오. 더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깨달으십시오. 그리하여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더 깊이 묵상하여 지혜로워지고 또 영적인 눈이 밝아지고 온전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성도들과 가정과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